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투어의 마지막 코스. 빨리 건너자. 일로 일로 일로. 마지막 코스인 아라시야 마을에 왔습니다. 아라시야 마을. 와, 대박이에요.
너무 이뻐.
너무 이쁘다.
우와.
여자친구가 일단 바람막이를 잃어버렸어요. 그죠? 바람막이 잃어버린 짝이 안녕? 어? 바람막이 잃어버린 짝이. 자, 지금 딱 약속하세요. 남자친구 말 잘 들을 거 안 들을 거예요? 어? 나는 잘 잃어버린다. 그래서 조심해야겠다. 해봐. 나는 잘 잃어버린다. 빨리 한번 해. 나는 잘 잃어버린다.
나 잃어버려.
나는 잘 잃어버린다. 남자친구 말 잘 듣겠다. 빨리 해봐.
잘 듣겠다.
누구?
남자친구 말.
잘 듣겠다. 다시 한번 복창해봐.
남자친구 말 잘 들을 거야.
오케이. 여기까지 아라시야 마을이라는 곳이고,
이름이 다시 말해줄게.
아라시야 마을 맞나?
어?
우와.
아라시야마.
아라시야마 마을.
아라시야마 마을.
그리고 저 그 큰 길이, 돌길이 있는데 저기에 그 유명한 전설이 있다 그랬죠?
어. 우와. 어.
말해보세요 한번.
맞아요. 저기는 호적상, 맞나? 호적상, 부부관계 아니고 커플이 손을 잡고 지나가는데 한 명이라도 뒤를 돌아보면은 헤어지고 둘 다 손을 잡고 끝까지 갔다가 끝까지 돌아오면은 평생 지낸다고.
그래. 바람막이 잃어버렸으니까 자기가 잘 하겠지. 설마 뒤돌아보겠어? 그치?
이렇게 하면?
자, 안 돼.
해급.
<laughs> 그래서 저희는 한번 걸어보려 합니다.
<laughs> 와, 폭포가 대단한가 봐.
아라시아 마을. 야, 여기 이렇게 있고, 지금 폭포가 이렇게 있네요.
우와.
와, 저희가 이제 여기 5시에 닫아가지고 먼저 상점가를 좀 둘러보려 합니다.
5시에 많이 닫는데.
맛있대.
그래, 맛있어요. 그래, 먹어봐요.
<laughs> 아우, 맛있다.
네.
초콜릿이네. 아, 너무 좋다, 날씨.
가면 미피샵을 가는 거야.
미피샵.
미피샵 괜찮겠어?
미피샵이 뭐야?
미피 몰라?
몰라.
입 막히네.
아, 걔야?
캐릭터 X로 돼 있네. 어릴 때 몰랐어?
야, 여기가 어디라고 했지?
아라시야마.
아라시야마
아라시야마.
마을? 아, 저런 데도 있고. 우와.
와, 외국 같아요, 자기.
그러니까
너무 좋은 거.
외국이잖아, 자기.
아, 이렇게 양쪽이 상점거리라고 하는 거네.
우리 외국이거잖아요.
미피거리! 미피!
미피야?
미피! 미피! 얘 몰라, 미피?
미피샵 왔어. 아, 알아.
그치, 어릴 때.
미피샵이구나. 얘가 미피샵 왔습니다.
너무 귀엽잖아, 자기. 아, 귀여워.
우와.
너무 귀여워, 어떡해.
우와, 미피샵. 귀여운 토끼. 우와.
오, 미피샵.
5시까지구나.
얘네 진짜 귀엽다, 미피가. Cute하네, cute. 대박이다.
미쳐버리겠네.
와, 빵도 있네.
어떻게 귀여워.
너무 귀엽다.
어떻게 사고 싶다.
단팥빵, 단팥빵. 귀엽다. 우와. 우와. 야, 이건 대박이네. 귀엽다, 너무. 이야. 와.
이게 파우치. 이게 파우치.
와. 그니까. 와. 우와, 여기 진짜 완전 대박.
대박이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점토 같아, 점토.
아, 엄청 이게 다 플라스틱이네.
우와. 이야.
이거 그거 아니야? 복 들어갔네?
어, 맞아. 복 들어오는 고양이인데 완전 이쁘다.
소리도 나.
그러니까 신기하다. 이게 아니구나. 우와, 빨간 토끼.
얘도 복도끼 이런 거. 거울이야.
거울이야? 신기한데? 와, 대박이네.
이거 진짜 화려하다.
그러니까.
유니이야.
우와.
너무 드시네.
여기는 후리카케 구경하러 왔습니다. 후리카케. 우와, 진짜 여기는 좀 시식하는 데도 있고.
이거는 깨로 된 거야.
우와, 아니 줘봐.
먹어볼래?
너무 맛있는데 이거?
감자야? 너무 비싼 거 아니야?
4,000원이야? 비싸다.
6,000원인데? 너무 비싸.
야, 맵다.
이건 뭐야?
뭐 샀어? 야, 대박이다.
후리가케 한 개씩 샀습니다.
후리카케, 후리카케 です. 와우.
12,000, 아니, 1,200엔이니까 한 11,000원, 10,000원 초반 합니다.
1200엔? 야. 우와. 와우. 어, 매워.
맛있었어요. 다 맛집이라서.
어.
아, 녹차 아이스크림 너무 많이 먹어. 여기.
정말 좋아요. 교토는 진짜 생각보다 너무 좋아가지고 기대도 안 했는데 너무 좋다, 그치?
응.
여기 뭐 아라사카이 마을? 이라세이 마을 마을? 인력것도 타고 있네. 신기하다. 와.
다 비싸.
우와, 저기 봐.
뭐야?
자, 이거 찍어줘야겠다. 그래서 지금 이 미피에서 이걸 샀어요.
갖고 싶지만 나는 쓸모가 없어. 너무 귀여워.
이게 뭐라고? 탄 미피야?
이거는 <laughs> 내 생각엔 미피 빵을 컨셉으로 하는 것 같아.
이게 탄 미피라고 합니다.
구운 미피 같아. 여기도 보면은 여기 가방에 요즘 애들 달고 다니잖아요. 달고 다닐 수 있는 용이에요.
신기하네.
그렇죠?
<laughs> 야, 근데 이게 10,000원이야?
너무 귀엽게 나와.
11,000원?
10,000원이야, 10,000원.
괜찮네, 가격.
그리고 딴 거보다 나아. 딴 거 골랐어.
그치. 맞아. 네, 동생 선물로 샀답니다.
그치? 맞아. <laughs>
자, 또 딴 데 가볼게요.
뭐야?
좋습니다.
우와.
아, 이거 먹으라는 거다, 유바치즈.
이거 보자, 이거 먹어.
아, 이거 하나 먹어보자.
유바치즈. 유바치즈가 유명하다고 해서 유바치즈 먹어보려 합니다.
비싸대.
그래. 하나만 먹자, 하나만.
하나만.
야, 저 바로 튀기고 있네요. 와우.